뻐꾸기가 날씨가 덥다고 뻐꾹뻐꾹 오르대는 풀빛마당입니다. 풀빛마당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풀빛마당은 요즘 창원 봉림동 농장에서 주남저수지 근처에 있는 다호리 농장으로 이사를 하는 중입니다. 여름 내내 이사가 계속 진행될 예정이고요. 살아있는 식물들을 옮기는 거라 한꺼번에 다 옮기지를 못하고 날마다 조금씩 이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풀빛마당에는 늘 출장 중이라는 팻말이 붙어 있는데요. 혹시 풀빛마당에 오실 분들은 꼭 전날 미리 전화를 해주세요. 다호리 농장의 데크 앞에는 난간을 설치했습니다. 으아리가 타고 오르기도 하고 장미가 타고 오르기도 하고요. 또 데크 위에서 놀던 아이들이 떨어지지 않게도 하고요. 여러가지 목적을 가지고 합니다. 남의 손을 빌리지 않고 둘이서 조금씩 조금씩 하는지라 일은 무척 더딥니다만 성취감은 아주 높습니다. 서툰 솜씨로라도 그나마 잘 되었지요. 하얀색 오일 스텐을 칠하고 있는 중이에요. 붓으로 칠하다가 속이 답답해서 콤프레셔로 뿌리기로 하였습니다. 오일 스텐이 조금 허실이 나겠지만 일은 속도가 빠릅니다. 일을 하다가 때때로 눈맞춤하는 꽃들이 휴식을 주고요. 풀빛마당 하우스 안에서 다닥다닥 붙어있던 애들은 다호리 농장에 오니 바람을 쐬고 햇빛을 먹고 반짝반짝 윤이 납니다. 역시 햇볕과 바람이 아주 중요하다는 걸 알겠어요. 횡하던 다호리 농장에 조금씩 조금씩 식물들이 들어차고 자리를 잡는 중이에요. 하나하나 떼어놓고 보니 다 이렇게 예쁜 것을요. 모두들 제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에서 저도 마음의 위로를 받습니다. 이사를 하는 와중에 잠깐씩 깨가 날 때는 나무 전정을 하고 있는데요. 자엽국수나무를 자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두 그루가 나란히 있었는데 왼쪽 나무부터 잘라주었거든요. 여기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요. 이렇게 예쁜 집을 지을 수 있는 새가 있다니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집을 짓는 애들은 새들이라더니 정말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뻐서 건들지도 못하고 자르던 것을 중단했습니다.
자엽국수나무 속에 숨어있던 애들을 햇빛 아래 드러내게 해서 애들이 오지 않을까봐 걱정스럽기도 하고요. 두벌 일 하기 싫어서 화분에 있는 애들은 정원을 만들어서 곳곳에 심기도 합니다. 아나벨 수국은 풀빛마당에 있는 애를 그대로 옮겨와서 심었는데 곧 꽃이 필 것 같아요. 다호리 농장은 물도 좋고 햇빛도 좋고 바람도 좋아요. 여기저기서 봐달라고 피어나는 꽃들을 보면서 잠깐 잠깐 땀을 식힙니다. 풀빛마당에 이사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만날 수 있게 종종 소식 올리겠습니다. 무척 덥고 메마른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강 해치지 않게 물 자주 드시고 너무 땡볕에 나가서 일하지 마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